자, 행렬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렬입니다. 행렬이라고 하는 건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는 어떤 이런 구성, 이 구성을 우리가 행렬이라 얘기하거든.
아,
자, 행은 이렇게 해서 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열은 이렇게 해서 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한테 저렇게 설명 안 해주셨으면서. 저희한테 그냥 행, 열 그렇게 했으면서.
그래서 A의 일, 일, A의 일, 이, A의 일, 삼, A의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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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등장이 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One, two, check, check. Check, check.
이 행렬은 이 행 삼 열짜리 행렬이라 보시면 돼요.
아이고.
이 행 삼 열.
삼 열.
괜찮아?
아이고.
그럼 우리가 이 구성원을 부르고 싶다라고 한다면 얘는 일 행 일 열에 해당해.
일, 열.
일 행 일 열. 괜찮지?
네.
얘는 일 행 이 열에 해당해.
네.
얘는 일 행 삼 열에 해당해.
윤석열.
눈을 감고 있네? 윤석열이라고? 얘는 뭐야? 이 행 일 열.
이행일.
일열, 이행 이열,
얘는 이 행 이 열.
지금 추워요.
얘는 이 행 삼 열.
삼행 이열, 이행 삼열. 이게 맨날 헷갈려 이거.
추워요.
괜찮죠?
지금 추워요.
네.
어, 아, 괜찮아.
안 추워 이씨.
내가 안 추워서. 자, 보면은 이 행렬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개의 숫자나 문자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을 해서 괄호로 묶어서 나타낸 것을 행렬이라고 얘기를 한다.
아. 아. 네.
성분, 얘네들을 각각 성분이라 보시면 되는데 방금 얘기를 한 것처럼 일 행 일 열, 이 행, 일 행 이 열, 일 행 삼 열, 이 행 일 열, 이 행 이 열, 이 행 삼 열짜리 성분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가 때려줄까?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얘도 마찬가지. 십오, 십이, 이십오, 이십, 십, 이십일 나와 있으면 이 행 삼 열의 성분은 뭐야?
십, 이십. 예. 우 예. 이십일.
그렇지. 이 행 삼 열의 성분은 이십일,
아, 내가 말하려.
근데 이게 써야지.
일 행 이 열의 성분은
십이.
내가 말하려 했는데.
아우 씨, 일행이 이십이다.
이 행 이 열의 성분은
이, 이, 십.
십.
괜찮죠?
예.
너무 쉬워요.
아, fuck easy, bro.
자, 그러면 우리가 행렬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m 곱하기 n 행렬이라고 하는데 이 m을 행의 성분, 행의 개수를 이 앞에다 쓰시고요.
네.
뒤에 오는 요것을 열의 성분, 열의 성분을 뒤에다 쓰는구나. 예를 들어 얘는 그러면 몇 곱하기 몇 행렬이야?
삼 곱하기 이 행렬.
이 곱하기 삼 행렬.
이 곱하기 삼 행렬. 아예 너무 어려워.
행을 먼저 얘기하는 거야.
네.
이 행 삼 열. 괜찮아?
네.
이 곱하기 삼 행렬이구나. 마찬가지 얘도 몇 곱하기 몇 행렬?
이 곱하기
얘는 몇 곱하기 몇 행렬?
이 곱하기 일
일행
일 곱하기 사 행렬.
곱하기 사.
일 곱하기 사 행렬. 얘는
아이고 이행열.
이 곱하기 이 행렬.
이 곱하기 이 행렬. 그래서 만약에 m과 n이 같다면, m과 n이 같다면 얘는 정사각 행렬이라 불러요.
아.
m과 n이 같다면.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이 차 정사각 행렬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다는 것이랍니다.
아, 씨. 있다.
앞에 이 차는 왜 붙여요?
이 차, 이 곱하기 이니까 어, 삼 곱하기 삼은 삼 차예요.
삼 곱하기 삼이 삼천이야.
삼 차 정사각 행렬. 사 곱하기 사는 사 차 정사각 행렬이다.
에. 에.
행렬의 성분에서 방금 얘기를 했던 건 여기서 얘기를 했던 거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다음 시간까지 십구 곱하기 십구 행렬 만드세요.
자, 헛소리 나오고 있고. 자, 서로 같은 행렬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만약에 행렬이 서로 같으려면 일단 일 차적으로 뭐가 같아야겠어?
네. 예.
글쎄요.
성분이 같아야 돼.
그렇겠죠.
아.
M 곱하기 N 행렬이라 했을 때 두 행렬이 똑같다? 그럼 두 행렬은 둘 다 M 곱하기 N 행렬이 돼야 돼.
네?
이렇게 하는 거야?
와.
M 곱하기 N 행렬이 돼야 돼.
아, 이거 찡, 이거 찡찡 좀.
인종차별자.
서,
인종차별자.
서로 같은 행렬이 되려면 일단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일단 같아야 한다.
네.
인정하시나요?
네.
그러면 그 상황에서 각각의 성분들이 어때야 돼?
같다.
아.
다 똑같아야 두
요.
똑같다.
행렬은 서로 같은 행렬이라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랍니다.
요, 내가.
요 좌변에 있는 행렬과 우변에 있는 행렬이 같대요.
아.
같대.
God damn.
A가 얼마야?
Shit,
일,
일, B,
삼,
삼,
D,
일,
일,
C.
영.
영.
쉽죠? 너무 쉬워요.
에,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엎드려. 자, 그러면 그 다음.
<laughs> 누워도 돼요.
자, 다음 거 볼게요.
<laughs>
오.
자, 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행의 성분이 어떻게 됩니까? 물어봤죠?
네.
이행 성분은 어떻게 됩니까?
일, 사, 오.
일, 사, 오가 되죠? 그럼 이행 성분을 일, 사, 오라고 써주시면 된다. 삼 열의 성분은 어떻게 된다?
일, 오, 공.
일오공을 써주시면 된다.
스컬.
일 행 삼 열의 성분은?
일,
일 행 삼 열의 성분은 일인 거지.
일,
이 행 일 열의 성분은?
아, 나도 좀 하자. 일. <laughs>
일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 행 이 열의 성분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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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삼 행 삼 열의 성분은?
영,
영.
너무 쉽죠?
네.
두 행렬이 똑같대요. A 얼마?
예?
이,
아, 이, 아홉.
A O A. A는 이, B는?
어, 에이아이의 소송. 돼요. B가 있어요. 아, 일.
B는 일, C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구나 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것이랍니다.
마이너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행렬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씨.
너희에게 이렇게 다 쓰면 귀찮잖아.
예.
그래서 이렇게 주는 거야.
아.
A의 아이제이는 이아이 빼기 J다.
I, A.
그런데 i는
어, 이게 뭔 소리야?
일과 이라고 했고 j는 일과 이와 삼이구나 라고 정리를 해주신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그쵸, 그쵸.
이해 가시나요?
갑니다, 갑니다.
그러면 일단 얘는 행에 해당하는 i가 일과 이가 들어간다 했죠.
네.
네.
그럼 얘는 이 행짜리 행렬인 거야.
그쵸, 그쵸.
아, j에는 일, 이, 삼이 들어갔죠.
네.
그럼 몇 열짜리 성분?
삼 열.
삼 열. 그래서 얘는 이 행 삼 열짜리 행렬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접근을 시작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이랍니다.
그럼 창렬은 어떻게 하죠?
어.
괜찮나요?
<laughs>
<laughs> 유튜브에, 유튜브에 올라가서 고수당해라. 자, 일하고 일을 들어가면 얼마겠어요?
이하고 일 들어가면 일이요.
일이요.
일 넣고 일 넣으면 이 빼기
일.
일이요.
일이니까 일 나오지? 일 나오잉?
네.
그럼 일 행 일 열은 일이 되는구나.
와우.
아, 브로스.
라이언, 라이언 고소할 거야.
괜찮아?
아, 라이언 고소할 거야.
일 행 이 열은 일 넣고 이 넣어야지.
네.
일 넣고 이 넣으면
영.
영.
영이구나. 일 행 삼 열은 일 넣고 삼 넣으면
예.
마이너스
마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이다. 이 행 일 열은 이 넣고 일 넣으면
오.
이게 뭐야?
삼.
삼이구나. 이 행 이 열은 이 넣고 이 넣으면
이,
이.
사 빼기 이여서 이가 되겠죠.
네.
이 행 삼 열은 이 넣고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일, 일.
이 넣고 삼 넣으면 일이다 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행렬이 완성되었어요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이랍니다.
일. 예.
너무 쉽죠?
역겨워요.
선생님 말투가 왜 그러세요?
역겨워요.
역겹다고?
예.
쌤한테 역겹다니.
자, 얘는 몇 곱하기 몇 행렬이에요?
너무 높아요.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삼, 삼 차.
삼 곱하기 삼 행렬이죠.
네.
삼 곱하기 삼 행렬인데 보면은 i가 j보다 큰 경우, 즉
삼 차 전승.
어머, 저 미친 새끼 저거.
에이에스엠알. 긴장되고.
아이고 정신 나갔네. 행이 열보다 큰 경우
긴장되는데요.
네.
이때는 i가 되고 집어넣어.
네.
i가 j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는 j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상황인 거지.
예.
네.
그럼 얘는 몇 곱하기 몇 행렬이라고?
아우, 저게 뭔 소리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삼 행렬이라고. 일 행 일 열은 위에 해당해 아래에 해당해?
아래.
아래.
아래. 그럼 얼마야?
이.
이.
이가 되겠지. 이 행 이 열은?
이. 이.
삼.
아, 이행 이요. 아, 이행 이 삼.
이 행 이 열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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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행 이열이라는 줄.
삼 행 삼 열은
사.
사.
삼, 삼 행, 삼 행 삼 열은 여기에 해당하니까 사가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네.
네.
따라오시나요?
네.
자, 그러면 행이 열보다 크다는 건 일 번 라인일까 이 번 라인일까?
일 번 라인.
이 번. 이 번 라인.
일 번 라인.
행이 더 커야 돼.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
이쪽 아니에요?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 라인.
아, 이 행이 더 커야 된다고요? 아, 이 번이죠.
행이 더 커야 돼. 일 번이 행이 더 커, 이 번이 행이 더 커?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에 해당하는 게 행의 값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죠.
아, 행이 크다고?
네, 행이 크다고.
아, 헷갈렸다.
얘는 이 행 일 열이고 얘는, 얘는 삼 행 일 열이고 얘는 삼 행 이 열이니까 행이 더 크잖아.
예. 네.
맞죠?
i가 더 큰 거지.
네.
네.
나쁜 아이. 그럼 얘네들은 몇 행이야?
와우.
이행.
이행이니까 이행에 해당하는 값이 그대로 온다 그랬지.
네.
이가 되는 거야.
예.
얘네들은 몇 행이야?
삼행.
삼 행에 해당하니까 삼 행에 해당하는 값이 그대로 온다 그랬지.
예.
그럼 삼 행에 해당하는 건 다 삼 되는 거지.
예.
이해 갑니까?
갑니다.
그 다음 요 라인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행이 더 커, 열이 더 커?
열.
열이 더 크기 때문에 열에 해당하는 값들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네.
얘는 몇 행 몇 열이야?
이행 일열. 아, 일행 이열.
일 행 이 열이니까 이 열에 해당하지.
네.
제이가 이인 거지.
네.
이 넣어주면 얼마야?
삼.
삼이겠네. 얘는 몇 열이야?
일행 삼열.
일 행 삼 열. 얘는
이행 삼열.
이행 삼
이 행 삼 열이니까 열에 해당하는 값이 둘 다 삼인 거죠.
네.
음, 둘 다 얼마가 돼?
사, 사, 사.
사.
사가 된다까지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아하.
사, 사, 사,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해 가시나요?
네.
이해 가시나무?
Wow.
와우.
Motherfucker. Shit, motherfucking.
자, 두 번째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행렬을 어떻게 정의했는지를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서 파악을 하는 게 먼저입니다.
아니, 예.
네.
도시가 몇 개가 나와 있대요?
여러 개.
세 개.
피 원, 피 투, 피 쓰리.
예.
이해 가시나요?
아워 T, 아워 티
네.
이해 가시나무?
쓰리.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와우.
가지르기.
행에 해당하는 게 일, 이, 삼 들어간다고 했고 열에 해당하는 게 일, 이, 삼 들어간다고 했지?
예.
아니, 너무 재밌어. 자, 그러면 일 행 일 열은 이게 지금 뭐냐면 피아이 도시에서 피제이 도시로 바로 가는 경우의 수, 도로의 수가 바로 에이아이제이다 라고 약속을 했단 말이야.
예. 요.
이해가요?
예.
그러면 일 행 일 열에 해당하는 건 피 원에서 피 원으로 가는 도로의 수인 거지.
예.
피 원에서 피 원으로 가는 도로의 수 몇 개야?
영,
영 개.
영 개. 그럼 얘는 빵이 되는 거야.
와, 빵, 깜빵.
괜찮아?
예.
괜찮아?
네.
그럼 일 행 이 열은 피 원에서 피 투로 가는 도로의 수인 거지.
네,
몇 개입니까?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럼 일 행 삼 열은 피 원에서 피 쓰리로 가는 도로의 수인데 있어 없어?
영 개. 없어요.
없으니까 영이 되는 거라고. 따라오냐?
어.
네.
이 행 일 열은
한 개,
한 개.
피 투에서 피 원으로 가는 거,
한 개.
하나.
피 투에서 피 투로 가는 거,
두 개,
영 개.
피 투에서 피 쓰리로 가는 거,
두 개.
두 개,
피 쓰리에서 피 원으로 가는 거,
한 개,
한 개.
피 쓰리에서 피 원, 피 투로 가는 거,
한 개.
영 개,
피 쓰리에서 피 쓰리로 가는 거.
한 개.
한 개,
그래서 행렬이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다는
네. 아,
아, 쌤
것이라는
미쳤구나.
기계처럼 나와요.
괜찮나요?
네. 아.
준석이 괜찮아?
아.
왜 화장실 좀 다녀도 되나요?
어, 되게 부드럽다.
갔다 와.
어, 얼굴 만지작하는
어우, 개 같아.
요것만 듣고 가. 요것만 듣고 와. 하나만 더 하면 돼. 어.
아우, 씨.
자, 서로 같은 행렬이에요. 서로 같은 행렬은 두 행렬이 어때야 한다고?
아까
좋다.
같아야 한다고. A 빼기 B가 얼마야?
이,
이
이, 나인,
C는?
C C E A
이,
이,
C는 이 에이.
요
사 에이는?
영, 영, 아, 사, 이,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사 에이는 삼 마이너스 B랑 같다라고 볼 수 있죠.
넷,
B를 왼쪽으로 넘겨주면 사 에이 더하기 B가 삼이 되는 거지.
오,
네.
그럼 두 개 더하면 오 에이는 오다.
오에이는 오.
A는?
일.
일,
A가 일이면 C는?
이.
이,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에이비씨 값 구했으니까 끝난 거죠.
와.
너무 쉽죠?
Easy.
너무 쉽지 않아?
Easy.
너무 쉽지?
Easy peasy lemon squeezy.
다음! 얘랑 얘가 같은 행렬이래.
Yeah.
유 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삼.
b는 c 더하기 일은
E C. E.
이
a제곱 빼기 a는
E C.
B C
M B C.
일단 c가 얼마?
이 일
사 일 일 일 이
c가 일이면 b는?
이
그러면 비씨는?
이.
이
그럼 왼쪽 넘기면 a제곱 빼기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는 거지.
Yeah.
예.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
A는 이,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a제곱은?
삼
설마 이,
a제곱은 사가 되게 하는 a의 값은
이.
설마 이,
뿔마 이.
아우 shit.
그러면 겹치는 건 이밖에 없지.
이, 예.
느려 되겠네.
고로 a는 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해주시면 마무리까지. 확인 문제 풀어보세요.
와, 하기 문제다.
화장실 갔다.
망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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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 쌤!
아, 아.
자, 쉬우니까.
아, 쌤!
아, 솔직히 쉽잖아.
안 쉬워요.
자, 그러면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아,
이제부터
아, 이것만
아,
행렬의
하고요.
이거만 하고요.
박준수!
이거만 하고요.
행렬의 덧셈과
아, 아, 아.
박준수!
아.
뺄셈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개새.
욕하지 마.
뭐야?
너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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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자, 만약에 A라는 행렬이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일, 에이 이십이, B라고 하는 행렬이 비 일행 일열, 비 일행 이열, 비 이행 일열, B의 이행 이열까지 나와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 구일일 구일일. Yeah. ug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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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럼 너희는 이제 어떤 스킬을 어- 익혀야 하냐면 세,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어야 돼.
아,
오케이?
Yeah.
첫 번째 A 더하기 B, 두 번째 A 빼기 B,
A plus B.
A 빼기 B.
A minus B.
세 번째 상수배 케이에이, K 아니면은 케이비지 그건 케이비.
오케이.
저기, 저기 뭐예요?
자, 그러면 두 개의 행렬을 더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너희는 이 연산을 어떻게 진행을 해주면 되는 것이냐? 각각 성분에 해당하는 것끼리를 더해주면 돼.
네.
인정합니까?
네.
그래서 너희는 A의 일행 일열과 B의 일행 일열을 더해준 값이 일행 일열에 와요. A의 일행 이열과 B의 일행 이열에 해당하는 값이 일행 이열에 와요.
와! 똑같아.
A의 이행 일, 이행 일열과 B의 이행 일열에 해당하는 값이 이행 일열에 와요.
네.
그 다음에 A의 이행 이열과 B의 이행 이열에 해당하는 값이 더해진 값이 이행 이열로 와요.
어, 쌤 이게
네.
너무 쉽죠?
그거예요?
네.
어, 쌤.
다음!
쌤.
네.
왜, 왜 자꾸 불러?
그거 맞아요? 이거 그 딱딱딱딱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시끄러.
기억이 안 나서 물어보는데 맞아요.
자, 이렇게 각각 성분에 해당하는 것끼리를 더해주고 그 다음
나 곱인
네.
빼주면 우리는 두 행렬에 대한 덧셈과 뺄셈을 진행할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야.
곱인가?
너무 쉽지?
네. 네.
예.
너무 쉽죠?
예.
아.
야, 베이비. 자, 그러면은 K배를 했대.
Wow.
상수배, 실수배를 했다.
야, 미스 mistake 배.
그러면 K를 곱해주시면 된다. 각각 성분들에 대해서.
K가
오. 슈퍼스타 K.
어우, 재미없어. 자, 이렇게 세 가지 연산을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등장을 할 것이고, 너희는 두 행렬에 대한 덧셈, 뺄셈, 그리고 실수배 하는 것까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것이랍니다.
예. 나웃쌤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나온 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행렬을 더했대요.
네.
괜찮습니까?
안 괜찮아요.
그러면 두 개를 더한 게 이가 되고, 두 개 더한 거 이가 되고, 두 개 더한 거 칠 되고, 두 개 더한 거 영 되니까 육이 된다.
예. 예. 예.
정리해 주시면 되고, A 빼기 B 행렬을 진행했다.
이칠요. 예.
그럼 A 행렬에서 B 행렬을 빼는 거지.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얘에서 얘 빼면 사가 되고, 얘에서 얘 빼면 삼이 되고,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까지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다라는 것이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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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행렬에 대한 덧셈에 대한 성질 같은 경우는 교환 법칙이 성립을 해요.
음, 음.
맞아요? 내가 미리 스포를 하겠지만 나중에 두 행렬을 곱하는 것이 등장을 할 거야.
안 돼.
와.
아, 그거 진짜 싫은데.
아, 아.
근데 두 행렬을 곱하는 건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아, 너무 싫, 너무 싫어.
왜요?
니가 해봐.
오케이?
어때서도?
뒤쪽에 가서 증명해 줄 거니까 그거는 뒤쪽에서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하고, 하지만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아니,
뺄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해야 해.
안 해요.
안 해요.
뺄셈은 기본적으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죠.
증명해 주세요.
결합 법칙은 승, 증, 뭐야? 결합 법칙은 <laughs> 성립을 합니다. A 더하기 B 행렬에서 C를 더한 것과 A에다가 B 더하기 C를 더한 거를 더해봤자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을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랍니다.
예.
그 다음 하나 더 증, 어, 등장하는 게 바로 뭐냐? 영행렬이라는 거예요.
와우, 퍼킹
영행렬은 모든 성분이 영인 행렬을 말합니다.
나.
오케이?
왜요?
자, 그런데 그 성분이 몇 곱하기 몇 행렬인지를 모르죠?
요.
맞아요?
요.
성분이 영이기만 한다면 전부 다 영행렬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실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요.
너무 쉽죠?
요, 요.
요, 요, 요.
제가
요구르트.
I'm a Korean.
자, 행렬에 대한 실수배예요. 방금 전에 이야기를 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만약에 A라는 행렬이 A의 일 행 일 열, 일 행 이 열, 이 행 일 열, 이 행 이 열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다가 K배를 곱했다.
예.
그럼 어떻게 된다?
케이 에이 일일 케이 에이 일일 실수배
각각의 성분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된다? K가 곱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요.
준석이는 눈을 감고 있는 건가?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명상을 해야 돼.
오준석, 자는 거야?
네? 지금 잠이 안 깨요.
일로와.
맞아야겠네. 어휴.
오.
일로와.
거기 특석이거든.
일로와.
아이 컨택을 안 하면 절대 잘 수가 없어.
자, 졸리면 얘기해. 그래나로 한 세 개 뽑아줄게.
오,
자, 볼게요. 그러면 여기 A라는 행렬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A라는 행렬이 삼 마이너스 이, 일, 사라고 나왔는데 여기다 전부 다 세 배를 곱했대.
예.
세뱃돈 받으면서.
예. 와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와우.
아, 박스 세뱃돈.
세금.
그랜저.
구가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고 삼이 되고 십이가 된다. 정리해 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괜찮아?
아, 사랑 많이 받았어요. 아유.
용돈 주세요.
자, 실수배를 했던 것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만약에 A라는 행렬에다가 어떤 실수를 케이엘을 곱했대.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네.
네.
그것과 L을 곱한 행렬에다가 K를 곱한 것은 똑같다 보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A에다가 K 더하기 L을 곱했때는 분배 법칙이 가능하기 때문에 케이에이 더하기 엘에이 갈비가 되는 거야. 얘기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아, 네, 갈비.
그 다음에 케이에이 더하기 배고프다. 맛있겠다.
와, 예.
케이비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겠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와, 뽀로로 확실히 드렸으니까.
지옥 같은
맛있겠다.
닭꼬치?
자, 그러면 여기 밑에 나와 있는 행렬에 대한 덧셈 뺄셈에 관한 이야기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삼, 팔, 이십사.
삼,
삼하고 팔이 되겠지?
삼, 오, 팔.
다음 오준성이 대답하세요.
괜찮아?
네.
이거 네가 다 했잖아.
사, 마,
어머, 어머.
이건 네가 어디지?
일, 이, 마일.
저건 네가 눌렀어.
주? 준수.
아, 일, 오, 마, 일, 삼, 육, 오. 아, 이제 하지 마. 이건 네가 대답해봐.
시윤이.
아, 약간 맞아.
특강 안 들었잖아요.
삼,
어?
어? 아, 빼기네, 빼기
뺑,
어, 아이,
맞네. 아,
어!
아, 빼기다.
빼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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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맞아.
<laughs>
그 준수가 틀렸네.
마일,
준수도 틀렸네.
나 상당히 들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 불쌍한 놈들.
왜 이렇게 느려?
불쌍한 정연.
팔, 팔, 팔. 오, 육, 칠, 팔.
마일,
오케이.
준수, 준수 틀렸어요.
진짜 원어민 같다.
준수 깔끔하게 틀렸어요, 완전.
어, 마이너스야 저것도.
그러네, 틀렸네.
에이, 아우.
<laughs> 야, 야,
아이고, 다시. <laughs>
깔끔하게 틀렸어요.
니만 틀렸네.
아니, 오, 오, 아니, 오, 삼, 마오,
<laughs>
카이.
일, 마사, 삼, 마오카이.
그렇지.
와머니
괜찮음.
괜찮음, 괜찮음.
괜찮음둥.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여기 있는 문제들을 하나씩 보도록 하실 텐데요.
네.
쌤 갑자기 말투가 왜 그래요?
오늘 약간 찐 유튜버 같으죠?
하실게요.
쌤 초보 유튜버 같으셔. 구독, 구독자 한 서른세 명 될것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근데 구독자 많이 늘었던데.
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요.
와, 네, 맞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얘를 구해라 하면은 바로 대입해, 간단하게 하고 대입해.
간단하게.
간단하게.
맞아, 간단하게 하고 대입하는 게 좋아요.
저 바로 대입하는데요.
육 에이 더하기 삼 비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되는 거지.
아, 이거 자고.
간단하게 만들면
사 에이 플러스 오 비.
사 에이 플러스 오 비다.
오비 맥주.
오 비라고. 그럼 넣어주면 여기다 네 배 해주면 어떻게 돼?
와우. 네 배요?
사,
세 배 때문에 못 받겠네.
사. 마시, 와우.
사 마이너스 십이 팔 사다 이렇게 얘기해줄 수 있죠.
와우, 네 배.
와, 백팔 배.
오 비라고는
오비라고, 와.
이십,
취한다.
이십,
이십, 오,
와, 취한다.
오, 마오,
마오,
마오카이
마오카이
하이,
영.
영. 두 개 더하면
영,
이십사,
백팔십.
이십사,
사, 마치,
아니, 백.
백팔십은 뭐야?
마이너스 칠,
마치,
마이너스 칠,
마, 아니, 삼, 사,
삼, 사까지.
사십.
너무 쉽죠?
예.
오,
다음 거.
얘를 만족하는 행렬 X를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 차 방정식을 풀듯이 푸시면 돼요.
헐.
전개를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에이는 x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될 거 아니야.
요.
네.
이비가 짬뽕.
그러면 x 넘겨주면 이 엑스가 되고 <laughs> 넘겨주면
오이.
이 니가 짬뽕.
마이너스 이 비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세개 하시는 건데.
네.
맞습니까? X는 뭐가 됩니까?
네. 마이너스 삼.
마이 이분의 오에이 마이너스 B.
아.
이분의 오 에이는 뭐가 돼?
야, 자 봐봅시다. 자 이제 아, 좀 숫자가 그지 같네.
<laughs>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이를 나누고 오를 곱하면 돼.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그냥 그냥 오. 그냥 오. 마이너스 오네. 이렇게 베스트.
이로 나누고 오를 곱하면 오.
오, 이십. 아이 그 미친 십.
왜 이렇게 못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가로 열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이가 오는 거지.
특강이.
예.
예.
계산하면
아, 두뇌 풀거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영, 십이까지.
아, 마이너스 사. 아, 영. 십이.
아, 잘한다.
너무 쉽죠?
예.
자, 다음 걸로 넘어가서 행렬 A와 B를 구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얘는 너희가 연립방정식을 풀듯이 풀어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라는 것이랍니다.
에?
아,
와.
자, 얘는요 A 더하기 B가 이렇게 나왔고 표정 삼 에이 더하기 B가 얘라 그랬지.
예. 네.
우리가 연립방정식이 만약에 A 더하기 B 나와 있고 그 다음 삼 에이 더하기 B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요?
빼주죠.
연립방.
빼주죠.
네, 다감법.
네.
빼잖아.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되지.
쭈쭈쭈.
전 대입할 건데요.
그럼 뭐가 돼? 빼면
사 에이, 아, 이 에이가
이 에이는 이 될 거고 얘에서 얘를 빼주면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성분들은
네.
영,
영, 마사,
영.
사, 사,
마사.
사, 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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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
괜찮아?
네.
A는 뭐가 돼?
영, 이, 이, 영.
영, 이, 영, 이, 영.
저 계단식 그거
와.
A가 요거라면 A 더하기 B가 얘잖아.
있네. 네.
그럼 A 더하기 B에서 얘를 빼주면 되겠지.
네.
그럼 B는 뭐가 돼?
일.
일
영.
마사.
아, 마사, 마사.
마이너스 사
마사.
일.
마사.
일.
무라마사.
괜찮아?
네.
너무 쉽지?
네. 성민아 자해하면 안 돼. 성민아 자해하면 안 돼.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십시다. 만약에 A라는 행렬이 이렇게 나왔고 B라는 행렬이 이렇게 나왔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배에다가 A라는 행렬에다가 X배를 했고 B라고 하는 행렬에다가 Y배를 해서 더했대. 그랬더니 얘가 나왔대. 괜찮아?
네.
X를 곱하면 어떻게 돼?
X로 곱하면 X, X 플러스 쓰리 엑스.
영, X, X, 영.
오케이, yes.
그 다음 Y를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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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Y.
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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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와.
Y, Y,
오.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y, x 더하기 y, x 더하기 y, 마이너스 y구나 얘기할 수 있죠. 그쵸? 자, 근데 얘가 얘랑 똑같다고 했지?
아,
그럼 y가 얼마야?
마일.
나의.
마이너스 일. Y가 마이너스 일이면 x가 얼마여야 삼이 나와?
사.
사.
아.
사구나.
아.
너무 쉽죠?
어, 너무, 아.
사치.
너무 쉽지?
Oh my god.
어? 쌤이 결혼식 때 축가로 그대라는 사치 불렀는데.
아, 쌤 결혼식 때 축가로
<laughs>
마일리지.
한주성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I 분의 Y.
아.